오시는 날에 분수의 비바람 릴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. 이것이 무슨
어르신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자, 그러면 저희도 한번 좋은 호르몬을 만들어 볼까요? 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크게 해주세요. 즐겁다고 생각하며 머리, 어깨, 배, 머리, 어깨, 배, 손, 자, 그러면 우리 닐리리 맘보에 맞춰서 뇌 튼튼 몸 튼튼 박수 시작합니다. 한 번 더 오른쪽. 자, 오늘은 어떤 날인가요? 네, 좋은 날입니다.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 있는 난리난리 잔치가 있는 날입니다. 오!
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.
좋다! 좋다! 하! 하이! 하이!
한 번씩.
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
옳게 내 얘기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.
난 아프고 서러워서 엉엉 울었는데 울다가 엄마를 보니
어머니 건강이 더 좋지 않겠어? 시설 알아보고 내가 다시 일하는 건 어때?
내 눈엔 당신이 꽃이야.
갑자기?
언니가 나한테
그렇지. 내가 언니한테 어떻게 했는데?
이 상황에 지금 그런 말이 나와? 당신이 조금만 더 신경 썼어도.
올케, 나보다 엄마랑 콩이 좀 챙겨. 얼굴 약간 까맣고.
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올케, 이건 아니잖아.
그럼 자기가 좀 신경을 쓰든지. 맨날 회사 일 핑계로 모른 척하고 자기만 좋은 사람이지.
꼭 다시 엄마 아들로 태어날 거예요.
아우, 아우, 우리 엄마 어떡해. 도대체 뭘 어떻게 하자고. 당신 어머니잖아. 당신 내 입장 생각해봤어? 왜 당신 입장만 생각하는데?
아니, 일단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해놨고 경찰 실종신고까지 했으니까 기다려보자고.
날도 추운데 맨몸으로 나가셨으니 무슨 큰일이라도 생겼으면 어떡하지?
그런 불필요한 소리 하지 마. 아무 일 없을 거야. 정말 어디 가신 거야? 엄마.
네, 어디서요? 어, 예, 알겠습니다. 금방 가겠습니다.
찾았대? 어디 계셨대?
가자동 근방을 배하고 계셨나 봐요.
가좌동? 나 어렸을 적 살던. 일단 빨리 모시러 가자고. 어서.
아, 예.
어.
저희 엄마는 그 먹먹한 마음을 노래로 달래시곤 하셨어요. 우리 어르신들도 마음 달래줄 노래 한 곡들 꼭 찾아보세요. 아셨죠?
그래서 센터 보내드리는 게 당신을 위해서도 엄마를 위해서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좀 알아봤는데 이거 좀 봐봐.
응.
어르신들, 이곳에 오시니까 어떠세요? 즐거우시고 재미있으시죠?
어, 이분 내가 찾아갔던 분이네.
특히 치매 어르신들.
여기, 여기 그, 그 센터네.
그래? 아, 그래?
아, 그래. 어, 이, 이분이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.
어,
막 뇌 건강이 박수도 치고.
어, 어.
어, 되게 재밌거든. 어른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.
아, 좀. 엄마, 우리 키우시느라 그렇게 고생고생했는데 정작 우린 아무것도 해드린 게 없네. 미안해, 엄마.
아, 나 졸려요.
졸려? 기대서 좀 쉬어, 엄마.
아.
응. 그리워라. 엄마, 다음 생에는 엄마가 내 아기로 태어나라. 내가 이번 생에 고마움 다 갚을 수 있게.
안녕히 계세요. 또 찾아올게요.